안녕하세요. 복음생각입니다. 복음의 이해 제5강 천국의 비밀 세 번째 시간입니다. 5강의 지금까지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은 대부분 비유라고 했습니다. 겨자씨 비유를 가지고 이제 맨 처음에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의 통치가 한 번에 완전한 형태로 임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질문을 했었냐면 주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인가, 구원을 받고 있는 것인가, 구원을 앞으로 받을 것인가, 이렇게 질문했었는데요. 답은 셋 다라는 거죠. 구원을 받을 것이고, 받고 있고, 또 이미 받은 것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미래와 현재와 과거의 구원이 각각 있는 거죠. 그래서 미래의 구원을 영화, glorification이라고 하고요. 현재의 구원을 성화, sanctification이라고 하고요. 과거의 구원을 칭의, justificatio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라지 비유를 가지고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섞여 있고 그 구별이 쉽지 않고 무리하게 구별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몇 가지 비유를 더 살펴볼 텐데요. 맨 먼저 잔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2장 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잘 보면 여기서 초청을 두 번 하죠. 4절에 보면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이랬단 말이죠. 이 얘기는 이미 초청을 해서 오기로 한 사람들에게 다시 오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음식 준비를 해야 되니까 1차 초청을 보냅니다. 1차 초청을 보내서 오겠다고 한 사람들 그 숫자를 기반으로 해서 음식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음식 준비를 한 다음에 오겠다고 한 사람들에게 다시 소식을 보내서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되었으니 이제 잔치에 오십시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첫 번째 초청을 받았을 때 가겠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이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 라는 두 번째 초청을 받을 때 안 가게 되면 그거는 대단한 신뢰겠죠. 그 사람들을 왕이 진멸하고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다는 거죠. 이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얘기일 수 있는 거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라고 일단 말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살지 않았고 하나님이 그들이 합당하지 않은 것을 보고 이방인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다. 이런 식으로 읽을 수도 있고요. 처음에 청한 사람들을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복이 나오는 부분이죠. 길거리에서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예복이 없는 사람은 쫓겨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복이 뭘 의미하느냐라는 게 중요한데요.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연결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옷은 옳은 행실을 의미한다는 거죠. 길거리에 있는 사람을 아무나 다 초청해서 왔는데 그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옷이 옳은 행실이라고 하면 그 옳은 행실이 없는 사람은 쫓겨난다라는 거죠. 13절에 써있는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 말씀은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관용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에 초청되어 온 사람들을 보면 다 초청되어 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전도받고 다 교회로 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섞여 있다는 것을 이 비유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비유는 열처녀 비유인데요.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기서는 열 처녀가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섯은 기름을 충분히 가지고 있었고 다섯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는 기름인데요. 성경에서 통상 기름은 많은 경우에 성령을 의미합니다. 기름을 가득 채워갖고 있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것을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하는 미련한 다섯 처녀는 이제 그렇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기름을 가지지 못한 다섯 처녀에게 신랑이 말하기를, 신랑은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신랑이 밤에 늦게 오는 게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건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너희는 아는 사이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인격적인 관계가 결여되어 있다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결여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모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인데 그 중에는 참 그리스도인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섞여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비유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믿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달란트는 주로 재능을 의미하죠. 달란트에서 유래한 영어 단어 탤런트가 재능을 의미하는 거고요. 좀 넓게 보면 재능을 포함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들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보면 차등되는 게 있고 동등한 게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5달란트를 받고 어떤 사람은 2달란트를 받고 어떤 사람은 1달란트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재능이나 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은 사실 차이가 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능과 여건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가 못하죠. 이게 차등인데요. 그러나 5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를 남겼을 때와 2달란트 받은 사람이 2달란트를 남겼을 때에 받는 칭찬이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동등한 거죠. 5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를 남길 만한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하는 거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또 2달란트만큼만 남겨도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똑같이 칭찬받을 만하게 보이는 것이죠. 조건이 다른 것에 대해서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재능과 모든 여건이 낮다고 해서, 그래서 실제로 더 많은 일을 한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재능과 모든 여건이 더 부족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적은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못한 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죠. 이 비유에서 보면 이 세 종이 다 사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종은 그 관용적 표현이 또 나오죠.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사명을 받았는데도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섞여 있다라는 거죠. 교회 초청을 받아온 사람들 중에서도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섞여 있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서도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섞여 있고, 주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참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섞여 있다. 이런 겁니다.
다음 비유는 오늘의 마지막 비유인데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극히 값진 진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자, 여기서 두 비유가 나오는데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극히 값진 진주. 명백하게 서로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게 되면 차이점은 이거죠. 밭에 감추인 보화는 이걸 발견한 사람이 우연히 발견한 겁니다. 남의 밭에 일하러 온 품꾼 같은 사람일 것 같은데요. 일하다 보니까 밭에 상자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살짝 열어보니까 보화가 가득한 거죠. 그거를 다시 잘 덮어놓고 자기 모든 재산을 처분해서 그 밭을 샀다, 이런 얘기죠. 우연히 발견한 겁니다. 극히 값진 진주의 경우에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원래 그걸 찾으러 다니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찾으러 다니다가 자기가 찾던 걸 만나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만나거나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거나 하는 게 어떤 사람은 그냥 우연히 친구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교회 가자 그래서 또는 교회에 예쁜 여자 많다는 소리를 듣고 갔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 철학과 종교를 전전하면서 인생의 의미를 찾고 내 인생의 의미를 줄 진리를 찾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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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죠. 자, 공통점은 뭡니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걸 샀다는 거죠. 그러면 복음 또는 예수 그리스도, 구원, 뭐라고 부르든지 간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산다는 말이죠. 근데 바로 드는 의문이 구원은 은혜로 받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요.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구원받는다는 거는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간다는 이야기잖아요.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려면 나의 통치를 포기해야 되는 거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것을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잘 이해하면 내 인생에 무슨 의미인지를 진짜로 잘 이해하게 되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됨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일과 다름이 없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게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는 구원받는 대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나면 그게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는 게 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담배를 계속 피우면서 금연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면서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는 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면서 구원받는 게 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포기해야 되는데 그게 자기 소유를 다 파는 것과 사실 다름이 없는 일이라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5강 천국의 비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